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날 밤, 진해성으로 인해 멈춘 가족의 시간, 눈물과 자부심이 교차한 통화 속 이야기. 그날은 평범한 하루처럼 시작되었다. 그러나 진해성이 티비에 등장하는 순간 그 평범함은 완전히 깨졌다. 전국의 수많은 시청자들이 그의 무대에 숨을 죽였고 조용한 시골 마을의 작은 거실에서도 한 가족이 숨을 죽인 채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었다. 바로 진해성의 가족이었다. 화면 속에서 마이크를 잡은 진해성은 무대 위에 홀로 서 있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마치 가족의 품 안에서 나오는 듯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누군가의 흐느낌이 조용히 퍼졌다. 어머니였다. 그녀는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닦았고 아버지는 입술을 꾹 다문 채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모두의 가슴은 같은 감정으로 꽉 차 있었다. 방송이 끝난 그날 밤 가족 단톡방이 불이 붙기 시작했다. 맏형이 먼저 영상통화를 걸었다. 야, 너네 봤냐? 해성이 무대 진짜 장난 아니다. 그 말에 동생이 울먹이며 말했다. 형, 나 솔직히 울었어. 엄마도 우셨어. 그리고 곧 가족 전원이 통화에 연결되었다. 작은 화면 속에서 서로의 눈동자가 반짝였고 기쁨과 자부심, 그리움과 안도감이 한꺼번에 몰려들었다. 해성이가 저렇게 성장했구나. 가족들은 입을 모아 그를 칭찬했다. 예전 조그만 시골 무대에서 장구를 치던 그 아이가 이제 전국구 스타가 되어 있었다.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음악에 진심이었던 진해성. 형제들은 그가 연습으로 밤을 새우던 시절을 기억했다. 무명의 길, 거절당하고 상처받던 수많은 오디션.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다. 가족에게 힘들다고 내색조차 하지 않았던 그, 이제 그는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가 되어 있었다. 진해성의 진짜 힘은 성실함과 겸손함이다. 전문가들도 진해성의 성공 이유를 단순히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카리스마 넘치지만 무대 밖에서는 항상 고개를 숙이며 감사합니다 를 외치는 사람이다. 수많은 후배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고 선배들은 그를 진짜 뿌리 깊은 나무라고 평한다. 그만큼 그는 흔들림이 없고 중심이 강하다. 이런 내면의 단단함은 단순한 이미지로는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가족의 회상, 그 아이는 어릴 적부터 남달랐어. 어머니는 통화 중 조용히 옛 이야기를 꺼냈다. 해성이는 어릴 때부터 혼자서 노래를 흥얼거렸지. 노래할 땐 정말 다른 사람 같았어. 초등학교 발표회 때도 혼자 작사까지 해서 부르더라니까. 아버지도 한마디 덧붙였다. 내가 반대했지. 가수 하겠다고 하니까. 하지만 그 눈빛을 보고 아, 이건 진심이구나 싶었어. 가족은 그날 밤 진해성의 인생의 장면들을 하나하나 꺼내며 스스로를 다잡아온 그를 다시금 존경하게 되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진해성의 인생은 하나의 서사다. 시련 속에서도 굳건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청년.
그는 스타가 되기 위해 반짝인 것이 아니라 빛나기 위해 어둠 속을 걸어왔다. 그에게는 꾸며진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현실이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지금의 진해성을 만들었다. 혜성의 진짜 무대는 가족이었다. 누구나 무대 위 진해성만 본다. 하지만 진해성은 가족이라는 백무대에서 힘을 얻는다. 그날 밤 통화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형, 누나, 엄마, 아빠, 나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항상 가족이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 그래서 나 안 무서워. 오히려 힘이 나. 그 말에 가족들은 또다시 울었다. 그리고 다짐했다. 진해성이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도록 언제나 그의 날개가 되어주겠다고. 진해성은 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가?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타인의 심장을 울릴 수 있다고. 진해성의 노래에는 삶의 굴곡이 녹아있다. 단순한 기술이 아닌 경험에서 우러나온 절절함. 그리고 그는 그것을 거짓없이 전달한다. 팬들이 그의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공감 때문이다. 그의 노래를 듣고 누군가는 자신의 지난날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앞으로의 삶에 대한 용기를 얻는다. 진해성, 그를 울린 무대와 가족의 눈물. 우리는 왜 이 장면에 감동했을까? 한 장면이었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화면 밖에 어머니가 울었다. 가족들은 말없이 울었고 그날 밤 휴대폰 화면 속에서 또다시 울음을 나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장면을 보며 묻는다. 왜 사람들은 이토록 진해성에게 마음을 내어주는가? 진해성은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의 노래는 기술보다 감정에 기댄다. 사람들은 때로 고음보다 진심에 감동한다. 그렇다면 진심은 어디서 오는 걸까? 바로 살아온 인생이다. 무명 시절의 아픔, 거절당한 상처, 포기하지 않았던 집념. 진해성은 그것을 무대 위에서 드러내지도 않지만 분명히 전달한다. 그는 어떻게 말없이도 감정을 전할 수 있었을까? 아마 그 비결은 가족이라는 든든한 배경에 있지 않았을까? 방송이 끝난 밤, 가족들이 눈물로 감정을 나누는 장면은 단순한 감동 포인트가 아니다. 그것은 진해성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진실되고 인간적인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진짜 원하는 스타는 어떤 사람일까? 화려함보다는 인간미, 완벽함보다는 진심을 가진 사람. 그 점에서 진해성은 지금 시대가 원했던 인물 그 자체인지도 모른다. 그는 무대를 정복하면서도 가족을 잊지 않는다. 눈물의 영상통화 속에서 그가 한 말, 가족이 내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 짧은 한마디는 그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팬들이 감동받는 것도 어쩌면 그의 가족 이야기를 통해 자신들의 가족을 떠올리기 때문일 것이다.
당신은 어떤가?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며 그가 올린 무대를 보며 당신의 가족이 생각나진 않았는가? 혹시 당신도 한 번쯤 부모님께 진심을 전하지 못한 기억은 없는가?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여러분의 진해성은 누구인가? 혹은 여러분 인생의 무대 위에 올라야 할 누군가는 누구인가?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댓글로 나눠보자. 그리고 그 이야기가 또 다른 진해성의 감동을 만들어줄지도 모른다. 가족의 통화는 끝이 아니었다. 시작이었다. 그날 밤의 가족 통화는 단순한 감동의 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출발이었다. 진해성은 이제 무명의 가수가 아닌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아이콘이 되었고 그의 가족 또한 그 빛나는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인공들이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매 무대마다, 매 방송마다 그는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에 불을 지필 것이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날 밤, 진해성으로 인해 멈춘 가족의 시간, 눈물과 자부심이 교차한 통화 속 이야기. 그날은 평범한 하루처럼 시작되었다. 그러나 진해성이 티비에 등장하는 순간 그 평범함은 완전히 깨졌다. 전국의 수많은 시청자들이 그의 무대에 숨을 죽였고 조용한 시골 마을의 작은 거실에서도 한 가족이 숨을 죽인 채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었다. 바로 진해성의 가족이었다. 화면 속에서 마이크를 잡은 진해성은 무대 위에 홀로 서 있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마치 가족의 품 안에서 나오는 듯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누군가의 흐느낌이 조용히 퍼졌다. 어머니였다. 그녀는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닦았고 아버지는 입술을 꾹 다문 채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모두의 가슴은 같은 감정으로 꽉 차 있었다. 방송이 끝난 그날 밤 가족 단톡방이 불이 붙기 시작했다. 맏형이 먼저 영상통화를 걸었다. 야, 너네 봤냐? 해성이 무대. 진짜 장난 아니다. 그 말에 동생이 울먹이며 말했다. 형, 나 솔직히 울었어. 엄마도 우셨어. 그리고 곧 가족 전원이 통화에 연결되었다. 작은 화면 속에서 서로의 눈동자가 반짝였고 기쁨과 자부심, 그리움과 안도감이 한꺼번에 몰려들었다. 해성이가 저렇게 성장했구나. 가족들은 입을 모아 그를 칭찬했다. 예전 조그만 시골 무대에서 장구를 치던 그 아이가 이제 전국구 스타가 되어 있었다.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음악에 진심이었던 진해성. 형제들은 그가 연습으로 밤을 새우던 시절을 기억했다. 무명의 길, 거절당하고 상처받던 수많은 오디션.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다. 가족에게 힘들다고 내색조차 하지 않았던 그, 이제 그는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가 되어 있었다. 진해성의 진짜 힘은 성실함과 겸손함이다. 전문가들도 진해성의 성공 이유를 단순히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카리스마 넘치지만 무대 밖에서는 항상 고개를 숙이며 감사합니다 를 외치는 사람이다. 수많은 후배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고 선배들은 그를 진짜 뿌리 깊은 나무라고 평한다. 그만큼 그는 흔들림이 없고 중심이 강하다. 이런 내면의 단단함은 단순한 이미지로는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가족의 회상, 그 아이는 어릴 적부터 남달랐어. 어머니는 통화 중 조용히 옛 이야기를 꺼냈다. 해성이는 어릴 때부터 혼자서 노래를 흥얼거렸지. 노래할 땐 정말 다른 사람 같았어. 초등학교 발표회 때도 혼자 작사까지 해서 부르더라니까. 아버지도 한마디 덧붙였다. 내가 반대했지. 가수 하겠다고 하니까. 하지만 그 눈빛을 보고 아, 이건 진심이구나 싶었어. 가족은 그날 밤 진해성의 인생의 장면들을 하나하나 꺼내며 스스로를 다잡아온